김장철을 앞두고 지금 배추가 잘 자라고 있는데요. 와, 끝도 없이 펼쳐진 이 배추밭, 일반 배추가 아닙니다. 자, 무슨 배추냐? 이야! 이야! 우와! 보이세요, 이거 노른자? 황금배추입니다. 황금배추. 와, 작년부터 되게 인기가 많아가지고요. 이거 작년에 없어서 못 팔았거든요. 자, 밀키트 형식으로도 나가고 절임배추 가격 이런 거 한번 알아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솔바위팜의 김PD입니다. 오늘은요, 푸른 밭이 다 배추인데 그냥 배추가 아니고 황금배추입니다. 황금배추. 이게 황금배추가 작년부터 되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올해도 이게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밭을 한번 왔는데, 이거는 절임용으로 이제 다 나간다고 해요. 절임배추. 자, 밀키트 형식으로도 나가고 절임배추 가격 이런 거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 다 황금배추 밭이죠?
예, 황금배추입니다.
와, 이게 지금 언제 수확하는 거예요?
이게 11월 초에 한 10일 정도 이렇게 수확 예정입니다.
아, 이거 그러면 지금 잘라볼 수는 없어요?
잘라볼 수 있습니다.
진짜요?
예.
다 안 익었잖아요.
예. 그래도 속이 지금 들고 있는 상태라 잘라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진짜요? 이거, 무슨 건물 넘어가는 소리가 나요. 오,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laughs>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그런데요, 이거 그냥 일반 큰 배추가 아니에요. 이 안에 딱 보면은 황금색의 노른자가 여기에 들어있어요. 노른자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이야, 이야. 우와, 보이세요, 이거 노른자? 이게 일명 무슨 배추라고요?
황금배추.
황금배추랍니다. 황금배추. 와, 어마어마하게 큰데 이게 덜 자란 거예요?
예, 덜 자란 겁니다.
이거 다 자라려면 얼마나 걸려요?
한 20일은 더 있어야죠.
지금부터 20일이요?
예.
자, 오늘이 지금 18일이거든요. 10월 18일. 그러면 한 11월 초네요.
예, 맞습니다.
그럼 이거 먹어보면 맛은 없겠네요?
한번 드셔보셔도 됩니다.
야, 이거 근데 진짜 노랗네요, 이거. 아이고, 뭐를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 가운데 한번, 연한데 한번 드셔보세요.
야, 지금 촬영하시는 분이요, 솔바위 농원 사장님이세요. <laughs> 자, 이거 한번 먹어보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향이 진하네요, 이거는요.
예, 향도 진하고 단맛이 많이 나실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지금 덜 익었다고 하는데도 맛있어요.
덜 익은 게 아니라 속이 덜 찬 거지.
그렇죠.
<laughs>
와.
내가 보기에는 이거 우리 김 PD님은 이거 저기 한 통을 다 먹어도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아니, 제가 목이 말랐었는데
예, 예,
네.
여기까지 오니라고.
예, 예.
근데 이게 맛있네요. 수분도 있고.
그렇죠.
갈아서, 이거 한번 뚫어보세요. 무거워. 와. 아, 일단은 크기와 속은 달라요. 일단 크고 속도 이렇게 샛노래요.
예.
근데 이거는 알겠는데 뭐 이게 영양적으로나 뭐가 다르나요? 이거 절였을 때, 김장했을 때.
이게 절였을 때 색감도 훨씬 더 일반 배추에 비해서 뛰어나고요.
네네.
그리고 이게 라이코펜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예, 토마토에 들어가 있는 그게 이제 토마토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 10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 아, 이게요?
예, 그래서 단맛도 훨씬 많이 나고 있습니다.
아, 이 맛이 그래서 그 맛 때문에 단맛이 나는 거구나.
예.
이 김치는 담갔을 때 아삭하고 오래 가야 좋은 배추라고 하잖아요.
네.
이건 어때요?
요거는 절였을 때 다른 일반 배추에 비해서는 훨씬 더 절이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아삭거리기 때문에.
아, 그래요?
예.
아,
좀 더 손이 많이 가요.
오, 요거는 그러면은 어떻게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절임 공장에서 절여져서 이제 소비자에게 가고 있습니다.
100% 그러면은 절임 배추로만 이걸 나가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다른 데 어디 가지도 않고 온전히 다 이제 납품하고 있습니다.
절임 배추 시세도 그러면은 작년에 비해서 어떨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오를 것 같습니다.
아, 절임 배추는요?
예, 아무래도 올해는 작황이나 전체적으로 배추가 이제 강원도부터 해서 별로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 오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오를까요? 알겠습니다. 그 자세한 가격이라든지 이거는 제가 차후에 알아봐 가지고 이렇게 댓글 란에다가 남겨 놓을게요. 구매 방법이랑 그때 이렇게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네.